안녕하십니까, 가평 시민 여러분. 우리 동네 도서관 탐방기 미스터 찰스입니다. 오늘은 가평 한석봉 도서관에 나왔습니다. 조선 최고의 필성이라고 하는 한석봉 기념도서관입니다. 이 기념도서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들어가 보시죠. 고! 고! 네, 여기 이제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게 점자로 되어 있네요. 1층에 노트북실도 있고 열람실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시죠. 한석봉 도서관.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왼쪽에는 카페가 있네요. 현관이 아주 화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심장 박동기도 있고요. 저기 아름답게 써 있네요. 불빛이 환하게 비쳐 있는데 공공도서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유아자료실이네요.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가평 어린이들이, 유아들이 여기 나와가지고 책도 있고 뒹굴뒹굴 구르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수유실도 있고, 아, 여기 예쁜 의자가 있네요. 책들도 나지막하게 되어 있고, 여기 예쁜 의자에 앉아서 책을 읽으면은 참 잘 들어오게 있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네요. 아, 나지막하게 되어 있는 의자도 있고, 우리 어린아이들 책 읽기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올 때는 항상 신발을 벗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깨끗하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책이 둥글둥글하게 잘 되어 있고 진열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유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예쁜 책들도 많이 구비되어 있고, 앉아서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뒹굴뒹굴 굴르면서 볼 수도 있고 아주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아동 도서관입니다. 오른쪽에는 아동 도서관, 왼쪽에는 유아 도서실입니다. 네, 책들이 잔잔하게 키 높이도 아주 어린아이들 맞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계단도 아주 주황색으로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어린아이들 책 높이 딱 4단 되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찬찬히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의자도 있고, 의자도 참 예쁘게 되어 있네요. 책들도 많이 있습니다. 가평의 어린이들은 참 행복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도서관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2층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1층과 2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만화책도 많이 있고요. 아이들 연령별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많이 해놨습니다. 저도 어릴 때 만화책을 많이 좋아했었는데 도서관에 이렇게 만화책도 많이 갖다 놓으니까 어린 왕자도 있고 참 좋습니다. 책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이제 1층으로 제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제 왼쪽에 휴게실이랑 일반 열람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청년 면접 지원 사업도 있네요. 네, 오른쪽으로 휴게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공부하고 나서 책 읽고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게끔 해놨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찬찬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열람실입니다. 예, 가평 도서관의 참 특이한 점은 열람 시간이 아침 7시부터 밤 12시까지 열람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충분하게 공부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도서관을 지금까지 못 봤습니다. 아침 7시부터 12시까지. 이쪽에는 노트북실입니다.
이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예, 2층에 올라왔습니다. 예, 안내 표지판이 있네요. 독서 마라톤, 독서 동아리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 오른쪽에 자료 검색대도 있고, 또 책 반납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책 소독하는 데 있고, 또 여기는 디지털 저기 정보실입니다. 타 도서관에 비해서 디지털 정보실이 좀 작긴 하네요. <laughs> 복사기도 있고, 여기 매거진 쪽에 잡지책을 쫙 나열되어 있네요. 한번 찬찬히 보겠습니다. 불사의 과학 하고서 실버도서라고도 있고, 위에는 실버도서 있고 밑에는 잡지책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 트럼프 대통령도 있네요. 타임지 선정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다시 재선되어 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찬찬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용조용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신간 도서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참 좋으네요. 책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향토 자료. 여기.
예, 찬찬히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타 도서관에 비해서 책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14만 권이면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바퀴벌레, 안내일기도 있네요. 우리 어렸을 때 많이 읽은 도서입니다. 우한 제국도 있고 변신도 있고 나의 투쟁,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 서울대 권장도서 100선이 있습니다. 서울대 들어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기본적으로 100권은 읽어야 되겠죠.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총균세 이런 식으로 서울대 100선 도서입니다. 아, 여기는 한국의 아름다운 책 100선이 있습니다. 한국의 알기 위해서는 최소한 100권을 읽어야 된다는 것 같습니다. 사천왕도 있고. 아, 찬찬히 보겠습니다. 아마존 선정의 일생에 읽어야 할 100선이 있습니다. 여기 권력의 조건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저것도 있네요. 협상의 전략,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찬찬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우, 양쪽으로 책이 쫙 나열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도 첫 번째 철학적으로 있고, 오른쪽으로 문학, 오른쪽으로 문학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 책이 14만 권이니까 웬만한 도서관은 한 5만, 만 원은 7만 정도 되는데 14만이면은 일반 도서관의 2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는 또 테이블이 예쁘게 나열되어 있네요. 양쪽으로. 찬찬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우, 오른쪽으로 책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서는 책을 읽으면 1년간 꼬박 읽어도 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서양 미술사 많이 있습니다. 책 좋은 책들이 많이 있네요. 살살 걸어가고. 네, 이제 제가 3층으로 왔습니다. 3층은 사무실도 있고 담소마당도 있습니다. 평생교육관도 있고 강당도 있고 제가 담소마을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쪽이 강당인 것 같습니다. 담소마당 가는 길입니다. 어우, 굉장히 넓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밖으로는 못 나가겠습니다. 추워서 못 나가겠습니다. 근데 여름에는 저기 테이블도 많이 놓을 수 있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참 자연과 잘 어울리게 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평 한석봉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